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마란츠 1250 인티앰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텐데요, 선생님. 이거는 이번에 저기 수리가 들어온 거죠? 예.
수리한 거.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많이 써봐서 많이 아는데, 앰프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인티보다는 뿌리로, 예, 예, 저는 뿌리가 더 좋더라고요, 소리가.
뿌리로만.
그때 이제 그래가지고 다이나코나 뭐 2A3나 이런데 뭐 어떤 진공관을 뭐 매칭시켜도 다 소리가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어떻게 이번에는 어떤 수리를 하신 건가요, 선생님?
이건 그 뿌리 파트고 이게 파워앰프고 양쪽이 다 문제가 온 거예요.
예,
오랜 세월 이게 그냥 쪄들어 가지고 콘덴서들이 이게 전부 속이 원래는 그 전에 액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세월이 가면서 그게 일부 부분이 전부 말랐어.
예, 네.
전압이 다음 단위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거 체크해가지고 그거 몇 개 갈았더니 되는데, 아이 이런 거.
그럼 이게 전원 쪽에 있는 콘덴서,
아니 전원 쪽은 아니고 전원 쪽에 문제가 생기면 양쪽 채널이 동시에 안 나오거나 적어지거나 이러거든.
네, 그렇죠.
한쪽만 그렇게 됐다. 그러면 전원 쪽은 아니야. 왜 그러냐면 전원은 양쪽을 공이 같이 공급을 똑같이 하게 되잖아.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따로따로 그냥 모노 모노 따로따로 돼 있지 않은 건 그렇다는 거지.
예, 음,
<clears throat> 다행히 이거 아주 뭐 심각하게 문제가 되고 그러지는 않아서, 그리고 그냥 그 출력 파트, 그냥 원형의 유지가 그대로 잘 돼서 이거 다 해놓고도 전기 놓고 몇 시간씩 돌려본다고.
예, 네. 제가 아까 이제 그 소리를 들어봤는데요.
<clears throat>
예. 제가 생각했던 이 마란츠 1250은 그렇게 저역이 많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 예전에 썼던 거는 그것도 이제 상태가 좋았는데 이것도 물론 상태가 좋지만, 예. 이것도 어제 그 선생님 수리하시기 전에 봤는데 출력 속도 그대로고, 예.
오리지널대로 있는 거.
근데 소리가 좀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콘덴서 때문에 아무래도,
아, 그럼 아주 그게 핵심 부품이야. 자관 이 TR 종류로 되어 있는 앰프들은 콘덴사 벌써 이게 1970년대 이때 나온 것, 그 후에 나온 건 고장나면 안 고쳐 쓰는 게 옳아.
음, 예. 아, 이후는, 네, 예,
왜 그러냐면 그 이후에 나온 것들은 그냥 IC보다 그냥 깔아놔가지고 뭐 문제 왔잖아.
예,
IC로 어디가 찾아.
아,
그러니까 이거 고물 잔뜩 그냥 여기저기서 몇만 원 주고 사다 싸놨다가 거기 있는 거 빼서 거기 있는 건 온전한 채로 있으면 다행인데 그것도 부분 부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예, 네, 아,
그거 갖다 끼워주고 다 됐다 그러면 골 아픈 거지. 말도 안 돼.
선생님이 IC 얘기하시니까 예전에 한 20년 전에 저희 막내 외삼촌께서 그 미니컴포 옛날에 그 일제들이 이쁘고 되게 잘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게 그 출력석이 IC더라고요.
아유, 맞아.
이게 뭐 네모난 거? 예, 예, 약간 육각인가 네모난가. 그걸 구하러 다녔는데 아, 근데 못 구해서 예,
어저께 우리 사장님도 얘기했지만 뭐 출력 파트에 뭘 어떻게 했더니 뭐 소리가 형편이 없이 변했다 이러잖아요.
예,
그럼 그거 다 그냥 다 드러내버리고 지금 얘기한 그 출력 파트가 IC로 되어 있는 게 있어.
어, 예,
그거 갖다 그냥 넣으면 끝이 나.
어,
<laughs> 야, 그럼 그 듣는 분들은 그냥 뭐 큰 문제 없이 나니까 좋은 소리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닌데 해준 나는 속으로 대단히 죄송한데 할 수 없는 거잖아.
네, 네, 예.
<laughs>
<laughs> 오리지널 소리가 아닌데. <laughs> 예. 예. 이거는 제가 뭐 많이 아는 앰프긴 합니다만, 예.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또 특징이 인티지만은 뿌리로도 쓸 수 있고 파워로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 이제 그걸 설명을 하게 이걸 돌려놓으려? 그럼 돌려놔.
예, 예, 돌리죠 뭐. 예, 예.
다른 건 그만두고 여기 보면 이쪽은 pre out, 여긴 power in 이렇게 됐거든.
네, 네,
그래서 요걸 빼고 이렇게 빼고 여기다 꽂아서 진공관 파워로 보내면 이거 여기 있는 pre만 쓸 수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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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있는 이 안에 들어있는 파워만 쓰려면 다른 pre 거를 여기다가 꽂았으면 여기 파워만 쓸 수 있고, 그런 뭐 음질이 좋고 나쁘고 본인의 취향이니까 얘기할 게 없고.
그죠. 이거 파워로 쓸 수가 있고, 예. 예. 네. 아, 음질은 좋습니다. 제가 <laughs> 예, 좀 많이 써봐서 좀 애착이 가는 그 인티 중에 하나예요.
예.
솔직히. 예. 오래된 앰프인데 그래도 상태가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네요. 예.
그러니까 얘가 그냥 어디 가서 그냥 꼬라박혀서 전기를 많이 못 먹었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생으로 마른 거야, 그 부품들이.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 선생님, 오케이, 저기 그 부품 나간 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아이, 속에 들어서 이 기판이 뒤집어져 있어가지고 밑에 바닥만 보이지 꼭 부품이 안 보여.
아, 예. 아, 그래요?
그냥 열어보려면 열어보는데,
예, 예. 한번, 그래도 한번 열어볼까요, 선생님?
열어나 보자고.
예.
그럼 이걸로 다 그쪽 두 개 풀로.
네. 지금 열어보니까 약간 기름칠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거 아주 오래돼서 그냥 먼지를 뒤집어 써가지고 그냥 뭐 저 수건 빨아다 닦아도 이거 자리 났잖아, 이거.
예, 예.
이 꼴이라 WD-40 뿌려갖고 살살살 닦았다니까. 아, 기왕 이거 뚜껑 열었으니까.
어, 참, 그 WD-40 얘기가 나오니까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하셨잖아요. WD-40에 대해서. 예, 한번 설명을 더, 한 번 더 해주시죠. WD-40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금까지 그 월간 오디오나 이런 오디오 월간지를 딱 보면 WD-41 뿌리면 뭐 절연이 나빠지네, 뭐 어쩌고 저쩌고 탓도 많고 그랬는데, 그거는 내가 그 이렇게 좀 아는 분들이 오면 그 WD-40을 이런데 뭐 신문지 같은데 잔뜩 뿌리고 메가라고 그래.
예, 네, 네, 예, 예, 예,
메가.
메가.
저항이 얼마나 이게 전기가 새는 건지 누전되면 못 쓰는 거잖아.
그렇죠. 예. 예.
그걸 보여줘. 절대로 전기 안 샌다는 거.
예.
저 수십 메가를 잴 수 있는 그런 아주 테스터를 가지고 여기다 WD에서 잔뜩 뿌리고 하다 테스터봉을 이렇게 대잖아.
예. 네. 예.
그럼 이게 전기가 누전이 되면 테스터가 움직인다고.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WD-40 뿌리고 그걸 갖다 대도 절대로 안 움직이니까 WD-40 뿌려서 절연이 나빠졌다는 건 또 다른 핑계지 절대로 그런 일이 없다는 거지.
예. 근데 선생님 이게 만약에 이제 그 반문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예. 아, 그래도 안 좋다, 안 좋다, 막 그런 분들.
음, 음.
그럼 선생님의 명성에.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건 내가 책임지고, 그렇잖아.
예.
이게 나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저, 저런 데다 여러 사람이 보는 곳에다 내놓는 거를 내가 늙은 놈이 헛소리해서 생기는 일도 없으면서, 어?
그렇죠. 네. 그렇죠.
내가 W40에서 무슨 광고 나왔나?
<laughs> 예. <laughs>
<laughs> 그럴 일이 없지.
예.
근데 남의 물건이지만 제대로 된 건 제대로 평가를 하고 본인이 이게 옛 속담에 아는 것만큼 보인다고 그래서 몰라서 못 보면서 본 사람보다 더 잘 얘기하는 건 이건 옳지 않은 거라고.
음. 네, 맞아요. 예. 음. 그렇죠. 그럼 이제 그 선생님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출력석이 중요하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예.
출력서 이건 이제 originality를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거.
네. 네.
그런 건 뭐 보여주면 좋지. 이거 싹 갈린 건 모르고 사가는 사람도 있거든.
이게 기존에 이제 네, 저희 소리골 그 인티앰프에 아마 이게 제가 찍은 게 있어서 예, 있을 텐데 그 살짝 이렇게 동영상식으로 한번 보여드리죠. 예.
그래.
잠깐만요. 예. 다행히 그 이게 한쪽 소리가 죽어서 한쪽 소리 작아져서 이게 예.
음. 적어졌어.
근데 이제
지금 이게 보면 이게 양전원 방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모든 트랜지스터 앰프가 플러스 60V 마이너스 60V 이렇게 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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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양쪽에 120V거든. 그럼 스피커에는 제로가 유지가 돼야 돼.
아, 예.
근데 여기 지금 스피커 단자에서 전압을 쟀더니 단 1V라도 나간 일이 있다.
네.
그러면 이 출력석 밸런스가 깨져 있는 거야. 그럼 출력석에 문제가 온 거거든.
예. 네.
근데 중요한 건 출력석에 문제가 오면 여기서 그 전압을 감지해 가지고 얘가 스피커로 나가는 선을 중간에서 끊어주는 역할, 릴레이가.
네. 아, 릴레이가? 예. 예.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게 고장이 나서 이리 직류가 넘어가서 스피커로 들어가면 스피커가 끊어지니까 안정장치, 안전장치.
음. 보통 보면 마란츠 같은 거 보면은 릴레이가 나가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아, 글쎄, 그 많은 사람들이 릴레이가 나갔으면 그냥 애지간히 해서 그냥 스피커만 안 끊어질 정도면 프리 패스 그냥 되는 거거든.
예. 리시버도 그렇고. 예.
절대로 안 된다 이거지. 여기서 쟀을 때 딱 0V 나와야 된다 이거지.
음. 음.
<laughs>
선생님, 그러면 이게 그 한쪽 소리가 작아져서
음,
콘덴서를 바꿨다 그러시면은
음.
고장난 데만 나간, 바꾸시는 게 아니라 양쪽 채널 다 동시에 바꿔야 되는 거죠?
아니, 한쪽만 바꾸는 수도 있어.
네, 네,
그냥 전해 콘덴서 같은 거 보면 그 얘들 나올 때보다 지금 뭐 특별히 엄청 그 전해 콘덴서가 그 구조적으로 뭐 혁신이 이루어진 그렇게 좋아진 건 아니니까.
예.
어, 그런 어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뭐 국산 전해 콘덴서 그러면 특히 진공관 빈티지 오디오 하는 사람들이 국산 전해 콘덴서 뭐 사맞거나 뭐 사면거 얘기하면 그냥 껄쩍지근하게 못 쓰는 것처럼 생각.
아, 지금은? 예, 예, 이 당시하고 지금은? 예, 예, 음,
그 생각부터 바꾸지 않으면 그 사람 평생 돈 수없이 내밀어야 될 사람이야.
예, 예.
응.
선생님, 오늘 정말 그, 처음이신 것 같아요. 그 TRMP에 대해서.
음, 음, 음.
예, 리뷰한 적은 오늘 이번이 처음인데, 어떻게 그 TRMP도 같이 수리를 하시나요, 선생님?
아니, 지금은 안 해.
아, 왜요?
옛날에, 아니, 지금 이거 하면 잘 비지도 않아. 이제 부품이 작아서. 그럼 눈에다가 망원경 끼고 들여봐, 아이, 안 오고 말지.
아, TRN? <laughs> 어,
어, 그래서 안 한다고. 그러니까 부품 다 없애버린 거잖아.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거를 하면서, 야, 의외로 많이 사용이 안 됐네.
예. 음,
다행이다. 그러고 그냥.
예, 뭐, 저는 좀 알고는 있습니다만, 저기 선생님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요건 left right가 분리돼서 돼 있는 이건 톤 컨트롤이니까 양쪽 거 중고저음 그거 해놓은 거고, 요건 밸런스고, 요건 뒤에 저 스피커 단자, 요걸 하면 소리가 안 나고 이렇게 하면 나고 그래요.
사용, 예, 네, 네, 예, 예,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거 하고,
그 두 개, 두 조가 있네요.
아니, 이거 쓸 필요가 없고, 옛날엔 그 카세트가 한참 유행하던 시절에 나왔던 거라 이런 거 보면 이거 이쪽 건 카세트에 연결이 된 거거든.
메인하고 리모트하고. 예, 예, 예. 회로. 예, 네,
요거는. 그러니까 지금 쓸 일이 거의 없지. 근데 요거는 수없이 써야 되는 거야.
예. 그쵸.
튜너, 뭐 C, aux, 이건 selector 스위치가 여기 붙어 있는 거야.
네. 아, 이 당시에는 아무래도 phono가 두 개씩이나 있네요. 요즘은 아예 없어지죠.
그래 이거 여기 하도 뿌옇게 녹이라서 이거 전부 닦아줬다니까 이거. 그래서 지금 반들반들.
아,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 주파수에 따라서 일종의 채널 디바이더 역할을 하는 건데 거의 얘도 쓸 일이 없어.
<laughs> 예, 예. 어,
얘가 있는데 뭘.
그렇죠.
거의 얘, 그러니까 쓸 일이 얘도 쓸 일 없고 얘도 쓸 일 없고.
예, 예, 그렇죠. 예, 이거는 모노, 스테레오, 예, 리버스.
글쎄, 그 뭐,
예,
여기 요거하고 요거하고, 여기 요거만 쓰면 요건 뭐 껐다 켰다 할 필요도 없잖아, 스피커.
네. 그렇죠. 예.
요것도 쓸 일 없고. 예, 그것만 가지고 뭐 음악 듣기 싫고 시간 없어 못 들어.
예. 그 다음에 헤드폰이 left right가 되어 있고, 예.
뭐 마이크로폰 뭐 이런 거니까 뭐.
예, 헤드폰 여기 있구나. 예.
그런 건 뭐.
예. 헤드폰 여기 있고, 마이크 left right.
근데 이런 거는 나 지금 가격이 얼마나 가는지 나는 그런 면은 모르잖아.
기능이 상당히 많네요, 그래도. 네.
그런데 이런 건 예를 들어서 사가지고 몇 년 쓰다가 버려도 비싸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딱 드는 거야.
그나마 이 마란츠가 지금 가격이 리시버나 인티나 이런 것들이 형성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예. 디자인도 괜찮고, 예.
이거 봐, 이런 데 보면 IC가 안 들어있잖아.
예.
다행히.
예.
<laughs> 이거 열어도 또 요렇게 생겼지.
예. 그죠, 이건, 예.
이거 열고 한 거야.
네. 오히려 저는 이번 요즘 나오는 뭐 고급 뭐 맥킨토시니 뭐니 요즘 기기들보다 더 음질적으로 굉장히 정감도 있고, 예.
글쎄 요즘 나오는 것들은 어느 기종을 열어도 IC가 안 깔려 있는 게 없어.
예. 예.
그럼 그 IC라는 게 참 전자적으로 최고로 좋은 부품의 하나야.
예.
전자적으로.
네.
왜냐하면 제로에서 100km, 200km까지 막 나와.
에,
그건. 근데 오디오하고는 전혀 괴리가 있어서 100km, 200km가 오디오에서는 필요한 게 아니거든.
음.
20km만 잘 나오면 thank you거든. <laughs>
<laughs> 맞아, 뭐 그 이상 듣는 분도 있겠지만은,
근데 내가 젊어서 들었어도 15kHz 이상 넘어가는 건 별로 귀에 청감상 오질 않더라고.
예, 그냥 느낌이더라고요.
아, 그럼 괜히 뭐, 아, 이거 15km밖에 안 나와.
예.
그럼 남들은 20km 나온다니까 이게 그래서 소리가 나쁜 거고 좀 기분이 껄쩍지근한 정도인지 모르지만 소리하고는 무관한 거거든, 사실은.
음, 음, 음. 아무래도 이건 수리하시면 참 다행입니다. 출력속이 안 나가서. 제가 예전에, 예,
이게 이제 재보면 요 꼭대기 거는 이제 NPN 타입이라 플러스 64V, 밑에 건 PNP 타입이라 마이너스 64V, 이런 식으로 이게 딱 상하 대칭이 딱 맞아 떨어져야 스피커 단자에 제로볼트가 나온다고.
예, 음, 아, 그러면 스피커 단자에 그 voltage까지 다 체크를 하신 거죠?
아, 그렇지. 그거 안 하면 안 돼.
양쪽 다, 예, 그럼 밸런스까지 다 한번 보신 거죠, 선생님?
그럼.
예, 예.
아, 그 기왕 수리하는 건데 뭐.
<laughs> 오늘도 정말 감사하고요, 선생님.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요.